가자, 오공. 오랜만이야, 오공. 오랜만이야. 아이고, 아이고, 오공아, 너 너무 귀엽대. 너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, 오공. 아이고, 뛰는 거 봐. 아이고, <laughs> 너무 귀엽다, 진짜. 오공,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. 아이고, 오공아, 초록불이다. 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. 옳지, 일로 가자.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, 오공. 아이고, 잘 간다. 산책도 잘하고, 엉덩이 치기도 잘하고. 아니, 너무 풀로 들어가면 안 돼. 진드기 있을 수 있어, 오공아. 오공아, 근데 그 엉덩이 치기는 누가 알려준 거야? 너무 귀여운데, 엉덩이 치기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이쁘다. 우리 일로 갈 거야, 오공. 어, 맞아. 이쪽이야. 너무 귀엽다. 에이, 지지, 지지, 지지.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오공이는 꽃보다 더 이뻐. <laughs> 걷는 거 봐. 아이고, 아이고. 오공 산책할 때 나 쳐다보면 안 돼. 나 쳐다보면 심장 멎어. 어? 살인미소 날리기 없어. 아이고, 또 뛰는 거야? 그게 뛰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아주 온몸으로 걷는다. 아주 그냥 온몸을 비틀면서. 거기 먹을 거 없지? 어, 자꾸 그러면 좀 위험한데. 우리 이쯤에서 그만 맡을까? 오, 오, 너무 풀로 들어가지 마. 진드기 있어, 진드기. 우리 겉에서만.
오공 자전거 온다. 기다려. 자전거 온다. 옳지. 됐다. 가자. 아니야, 그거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안 돼, 오공. 깊숙이 들어가면 좀 그래. 아이고, 귀여워 죽겠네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아이고. 아이고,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온몸으로 걸어요. 응? <laughs> 에이, 나 쳐다보면 안 된다니까. 심장이 멎어요. 어? 나 쓰러지면은 이거 목줄 잡고 있을 사람이 없잖아. 오공아. 앞만 보고 가. 나 쳐다보지 마. 응? 또 쳐다보네. <laughs> 오공이 자전거 온다. 조심해. 아이고.
아이고, 걷는 것도 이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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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들어간 건 네가 처음이야, 오공아. 그 꽃밭, 꽃밭으로 들어간 친구는 네가 처음이다. 여태까지 수많은 강아지가 산책을 하면서, 어? 당황스럽네. 아이고, 성격도 좋고 산책도 잘하고, 호텔을 안 해봐서 밥을 잘 먹는지는 모르겠고, 결정적으로 얼굴이 너무 예뻐. 아이고, 우리 더 할 거야, 산책. 글로 가면 안 돼. 가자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 자꾸 쳐다보지 마. 아, 죽을 것 같잖아. 우리 오공이가 포메인지 아닌지 검증할 시간. 앞에 비둘기가 한 마리 있습니다. 과연 오공이가, 오, 그냥 가네? 성격도 좋아. 지지, 지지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잘 간다.
오공이가 꽃밭을 좋아하는구나. 어? 꽃밭에 잘 들어가네. 아무도 안 들어가던데 여태까지 다른 친구들은. 아이고, 잘 간다. 오공이 이따 유치원 가서 또 엉덩이 치기 할 거야? 응? 어. <laughs> 잘 가네. 아이고. 아, 네. 오공아, 자전거 기다려. 감사합니다.
오공이는 자전거가 와도 안 짖네. 다른 친구들은 막 짖고 그러는데 어쩜 이렇게 착할까? 아이고, 또 꽃밭으로 가려고. 오공이, 네가 꽃인데 뭘 자꾸 꽃밭으로 가. 아이고, 지지, 지지, 지지. 응? 응? 오공이 지쳤어? 일로와, 오공, 일로와, 일로와. 금방 다 왔어. 가자, 가자. 싫어? 안아줄까? 가자. 아이고, 이쁘다. 다 왔어, 오공아. 유치원 가서 물 마시자.
좀 앞이야. 다 왔어. 아이고, 이쁘다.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, 오공아. 가자. 다 왔어, 오공이. 오공, 우리 왼쪽. 왼쪽으로 갈 거야, 이쪽. 이쪽으로 갈 거예요. 그쪽 아니야. 거기는 짬뽕집이야, 오공아. <laughs> 거기는 돼지집. 우리가 갈 곳이 아니야. 우리가 갈 곳이 아니야. 이쪽.
이쪽. 아이고. 아이고, 잘 간다. 다 왔어, 오공아. 네, 들어가서 물 마실 수 있어.
난 어떤데? 어?
다 왔다. 다 왔다, 오공이. 아이고, 신난다. 유치원 왔어요. 아이고.